좌우에 계신 성도들하고 성도의 교제를 나눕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당신은 복의 근원이 되고 축복의 통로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통하여 반드시 큰 영광을 받으실 것입니다. 아멘. 꼭 그와 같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노회, 우리 시찰에 허홍범 목사님이란 분이 계셨습니다. 이분은 해군사관학교를 졸업하고 해군사관학교에 교수로 계시다가 대령으로 업무를 하는 중에 또 요한복음을 읽는 중에 내 양을 먹이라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목사님이 되셔서 아주 청담동에서 목회를 하시다가 얼마 전에 소천하신 특이한 이력을 가지신 분입니다. 이분이 해군사관학교에 합격을 했는데 합격자들의 예비 소집, 임시 소집에 가지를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은 육군사관학교도 시험을 같이 쳤는데 아무래도 육군사관학교 시험이 더 잘 친 것 같아서 에이, 해산 안 가고 육사를 가야 되겠다 하고 마음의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 사관학교, 해군사관학교의 교장이 친필로 편지가 왔답니다. 귀관은 왜 조국의 부름을 받고 응하지 않는가? 이 편지를 보는 즉시 마음을 정하고 빨리 매달 며칠 며칠까지 어느 장소로 오라 하는 그 편지를 받고 마음에 너무 뜨거움이 느껴져서 육군사관학교 통지를 볼 것 없이 해군사관학교에 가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가려고 짐을 챙기는 중에 육사에서도 합격, 우등 합격 통지서를 받게 된 겁니다. 그래도 뭐 교장 선생님이 편지까지 써줬는데 내가 회사를 가야 되겠다 해서 회사를 갔는데 자기는 육사를 포기하고 큰 마음을 먹고 회사를 갔더니 정문에서 한 10명쯤이 추가 모집을 해서 왔는데 만나자마자 이것들이 국가의 부름에 응하지도 않고 하더니 막 뺑뺑이를 막 돌리더랍니다. 한 시간 내내 벌을 받았대요. 그러다가 한 시간 동안 벌 받고 난 다음에 너 왜 안 왔어? 하고 한 사람씩 묻는데 저는 맹장수술을 했습니다. 이러니까 왜 임마 벌 받기 전에 말 안 해? 하니까 말할 시간을 주지 않았습니다. 이래가지고 하여튼 한 시간 동안 하다가 이제 이 목사님한테 너는 왜 늦게 왔어? 육사 발표 보고 오느라 늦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사관학교 교장하고 여러 참모들이 점심시간을 식사를 하고 가시다가 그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근데 그 걸음을 멈추고 한 사람이 묻더랍니다. 육사 어떻게 됐어?
그러더라면 합격했습니다 하니까 교장 선생님이 지켜보더랍니다. 그런데 그 참모가 한마디 더 물어요. 너 육사에 합격했는데 해사에 왜 왔어? 하니까 해군 사관학교가 더 좋아서 왔습니다. 그랬더니 교장 선생님이 막 박수를 치고 오라 그러고 막 머리 쓰다듬어주고 이 엉덩이 때리고 하면서 말이죠. 이 우리 학교 생긴 이래 최초로 육사와 해사 동시 합격해가지고 해사 온 건 네가 처음이다. 그러면서 이야, 이번 기수들 정말 정신이 똑바로 박혔다. 특별 대우를 받아가지고 벌 받을 거 안 받고 편안하게 4년 졸업했답니다. 그 친구들도 그 사람이 정신이 똑바로 박혔다는 교장 선생님이 칭찬하는 바람에, 장군님이 칭찬하고 그 부교장이 되는 사람이 또 다시 교장이 되는 바람에 4년 동안 아주 그 친구의 혜택을 너무 경험하면서 4년 동안 받을 벌 안 받고, 벌 받다가 보면은 야 너희들 학년 일어나 해서 항상 면제가 돼서 그렇게 해서 학교를 잘 졸업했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그 친구들이 혜택을 입은 것은 그 한 사람 때문에, 정신이 똑바로 바뀌었다는 그 사람 때문에 그 혜택을 받은 건데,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우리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생각이 났어요. 우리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죄사함을 받고 은혜를 받으면서 살아가는 길이 뭐 때문일까요? 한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죄를 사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기 때문에 그분으로 인하여 저와 여러분들은 지금 은혜를 누리고 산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나를 봐도 한심하고, 내가 나를 봐도 절망스럽고, 내가 나를 봐도 과연 성도가 이 모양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를 한없이 고민하다가도 이런 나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이 은혜를 주는 것은 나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그의 피 흘림의 원인이 있다. 우린 그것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이 아침에 교회 예배드리러 왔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거든 다른 생각은 하지 마세요. 이것만 생각하고 믿으면 돼요. 나의 모든 죄는 사함을 받았다. 예수 십자가의 피로 나의 죄와 상처는 사함을 받았고 상처는 메워질 것이고 삶은 새로워질 것이다. 이걸 믿으면 돼요. 한없이 부족하지만 이 예배 현장에 하나님께서 성령의 기름을 지금 나에게 부어주고 계시고, 그래서 현실을 이기게 하시고 어려움을 뚫고 나가게 하시고 고난을 이기는 능력을 주고 계신다.
그리고 동시에 나의 미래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고 축복의 사람이 될 텐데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예수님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 한 분 때문에 나에게 은혜가 부어지고 있고 나에게 생명이 부어지고 있고 성령이 부어지고 있음을 믿으면 될 것입니다. 이 한 분의 한 사람 때문에 그 동기들이 다 복을 받은 것과 같이, 그래서 그 동기들 중에 교수들도 많이 나오고 장군들도 많이 나오고 해서 가장 해군사관에서 뛰어난 동기들이 됐는데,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도 깊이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이 은혜를 받고 사는 것이 나에게 원인이 있는 것이 아니요, 예수님께 이 모든 은혜의 원인이 있고 십자가가 이유가 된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고려대학교 경영학과에 있던 김인수 교수님이라고 계시죠. 장로님이시고 스테판 P. 라핀스에 의해 세계적인 조직행동론자로서 그 분야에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이름난 경영학자입니다. 이분이 사람들이 하는 행동에 대해서 모두 분석을 하고 사람의 삶에서 일어나는 행위에 대해서 분석을 한 다음에 사람의 행위 가운데 많은 열매가 있고 과실이 있고 그 하나의 행동이 영원까지 미치는 것이 세 가지가 있다 그랬어요. 작은 행위지만 그 행위를 통하여서 영원까지 영향을 받는 행동들이 세 가지가 있다. 그 첫 번째로 예배를 이야기했습니다. 예배라는 행위를 통하여 예배드리는 장소에 내 몸이 이 자리에 옴으로 인하여서 나의 죄가 사함받고 나의 상처가 치료가 되고 나의 속사람이 새로워지고 혼란스러워진 정신이 눌리고 있는 불안이 해방되고 나의 가정들이 가족과 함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이 나의 가정을 지키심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또 나의 미래를 축복해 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예배는 아주 작은 행위처럼 느껴지지만 사람의 인생에서 모든 것을 새롭게 하고 나의 인생을 영원까지 가도록 지켜주는 행위다. 그래서 조직행동론적으로 요즘 청년들이 좋아하는 말로 인생에 하는 행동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행동이 뭐냐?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행동이라고 했어요. 이분이 인디애나 대학에서 박사과정을 공부할 때 아주 유명한 석학들 밑에서 공부를 했잖아요. 근데 그 석학들이 교회를 다녀요. 그래 학생들이, 아니 당신은 그렇게 유명한 석학이고 뛰어난 학자인데 뭐 주일날 시간을 교회에 가서 쓰느냐, 당신보다 학벌도 훨씬 낮은 목사님의 설교를 듣고 있느냐 등등으로 이야기할 때 무슨 소리 하냐고!
이 예배가 있어서 내 마음이 지켜지고 있고, 내 정신이 지켜지고 있고, 내 가족이 지켜지고 있고, 내 학문과 업적이 지켜지고 있다. 너도 엉뚱한 소리 하지 말고 주일날은 하나님 가서 예배드려라. 그 말씀에 큰 은혜를 받은 겁니다. 지금 우리는 잘 모르지만 예배하는 이 시간이 하나님이 내 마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요, 우리 가족을 지키는 시간이요, 나의 삶의 모든 부분에 하나님의 지문이 찍히는 시간이요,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요, 기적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배를 드리는 이 행동이 얼마나 중요하냐. 두 번째로 사람이 하는 행동 중에 제일 귀한 게 말씀 암송이라고 했습니다. 성경 말씀을 암송하는 것, 이건 또 엄청난 영향이 있다고 그랬어요. 이분이 옛날에 가정은 가난하고 머리는 좋으니까 최신고등학교를 나와가지고 국립 최신고등학교를 나와서 우체국 근무하는 그런 학교가 옛날에 있었죠. 농협고등학교, 철도고등학교 같은 거 있었잖아요. 그런 데 나왔는데, 공부를 해보니까 너무 재밌어. 그래서 대학도 가야 되겠고 대학원도 가야 되겠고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방법을 모르겠는데, 교회에서 만난 이화여대 다니는 어떤 누나가 말씀 카드를 하나 사주더랍니다. 앞에는 카드인데 앞에는 우리말 말씀이 적혀 있고 뒤에는 NIV 영어 성경 적혀 있는 그걸 사다 주더래요. 그래서 야, 너 이거 부지런히 외우면 영어 잘하고 영어를 알게 될 거다. 그래서 300절을 먼저 암송을 해봤더랍니다. 그랬더니 영어가 확 보이기 시작하고 영어의 구조가 보이기 시작하고 영어의 구문이 막 보이기 시작하더래요. 1000절을 암송하고 나니까 논문 쓰는데 아무 지장이 없고 논문 발표하는데도 아무 지장이 없어. 그래서 이 영어를 잘하게 되는 이 비결로 말씀 암송을 꼽았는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 말씀을 암송해 놓으니까 필요할 때마다 이 말씀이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유학생활하면서 얼마나 힘들 때가 많아요. 막 불안이 내 마음을 지배하고 염려가 내 마음을 지배할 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감사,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하나님께 아뢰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아뢰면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와 평강이 네 마음을 지키리라. 그렇게 하면은 내 불안해했던 마음이 새로워지는 것도 경험하게 되어서 이분이 결국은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말씀이 나의 마음을 치유한다. 받아요 봅시다. 말씀이 나의 마음을 치유한다. 막 그 불안에 있던 그 마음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러면 모든 감정 위에 있던 염려가 밑으로 푹 꺼진대. 밑으로 휙 내려가면서 내 마음이 정상화되고 속사람이 정상화되는 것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래서 말씀이 내 마음을 치료하고 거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서 마음은 나를 치료한다. 내 마음이 치료되니까 나의 육체까지도 치료되는 거예요. 말씀이 마음을 치료하죠. 그 다음에 말씀이 마음을 치료해 놓으니까 이 내 마음이 육체를 고치더라. 인간의 많은 병이 여러분 마음을 바꾸면 고칠 수 있는 병인데 마음을 못 바꿔서 못 고치는 게 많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들어오면 마음이 치유가 되고 그래서 자연적으로 육체의 치료도 일어나게 될 거다. 그래서 말씀 읽는 게 그렇게 중요하고 사람하고 첫마디 말하는 것보다 하나님 말씀 한 절을 암송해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장로님이신데 특이한 이력을 가지고 계시죠. 우리나라에서 아마 3,000절 영어 성경을 외우고 3,000절 우리말 성경 암송하는 분은 이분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고려대학교에서 학생들을 그렇게 참 잘 가르치시고 하나님 앞에 돌아가시는 날 또 예배 드리다가 돌아가셨잖아요. 예배 드리고 나오시다가 돌아가셨는데 그 말씀이 마음을 치료합니다. 여러분 복잡한 마음, 해결되지 않는 마음, 눌린 마음이 있거든 말씀을 암송하고 그 말씀의 치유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성전에 거하면서 기도하는 행동, 이것이 가장 효율적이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이분은 세계적인 학자입니다. 근데 자기 인생을 바라보면서 성전에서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난 것이 얼마나 큰 것인가. 이제 영어 실력이 준비가 됐어요. 유학을 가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 앞에 성전에 기도하러 왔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하시는 거야. 인수야, 내가 네 앞길을 축복해 주마. 인수야, 내가 네 앞길을 축복해 주마. 그 응답이 오길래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될 것인가? 미국에 가서 공부하게 될 것이고 학위를 받고 와서 내게 영광 돌리게 될 것이다는 응답이 자꾸 와요. 아, 근데 현실에는 돈이 없는데 국비 유학생 시험에 1등을 하게 해가지고 오, 석사학위를 무사히 마쳤어요. 근데 박사학위 공부하러 가야 되잖아요. 근데 어느 날 막 교회 가서 이것도 불안하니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나 공부도 하고 싶은데 공부를 좀 시켜주세요 하니까 또 하나님이 그러시더랍니다. 인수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네 앞길을 축복한다. 근데 그 밤에 기도할 때 부유한 교우 하나가 그 기도를 들었어요. 그리고는 내가 이 많은 재화를 어떻게 쓸까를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학생을 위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서 도와주는 바람에 또 박사과정까지 무사히 마치고 왔습니다. 기도를 하더라도 부자들 옆에서 하시기 바랍니다. 없는 사람 옆에서 하면은 떨어지는 게 없어요. 아니, 나 그래서 그걸 알고부터는 부자들이 안 오나 나도 기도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있는데, 기도 응답을 받아도 좀 그런 사람 옆에서 어쨌든 뭐 여담입니다만은, 그래서 학위를 마치고 했습니다. 자기가 돈을 벌어서 알바를 하면 얼마를 하면 여러분 미국에서 그 비싼 박사과정을 마칠 수 있습니까? 몇 시간 햄버거를 팔아야 할 수 있습니까? 많은 고요하게 성전에 찾아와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은총을 경험하게 되었다. 그래서 수십, 수십 시간, 수만 시간을 일해야 될 시간을 공부하면서 세계적인 학자가 된 거 아니냐. 그래서 성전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기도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 것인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었어요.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전에서 잠을 자다가 사무엘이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입니다. 성전에서 사무엘이 잠을 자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러요. 오, 근데 사무엘이 일어나 보니까 소리는 있는데 사람이 없어. 그래서 오, 이거 엘리 제사장님이 날 불렀나 해가지고 뛰어가요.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습니다 하니까 제사장이 그래요. 야, 난 너 안 불렀어. 오, 그래, 빨리 다시 누워라 했더니 다시 누웠어요. 두 번째 또 불러요. 하나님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르는데 또 뛰어갔다. 나 안 불렀다는 거죠. 그 세 번째 또 부르니까 또 뛰어갔더니 이 제사장이 아, 이거 하나님이 얘를 부르는가 보다 하고, 야, 다시 또 부르시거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라고 해라 했더니 정말로 네 번째 또 불러요. 그래서 사무엘이 그 음성을 듣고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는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대화가, 하나님과 사무엘과의 대화가 시작되고, 그로 말미암아서 사무엘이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는 역사적이고 결정적인 순간이 여기 지금 말씀에 기록이 되어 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이름을 통하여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예요. 사무엘아, 사무엘아. 그 음성을 들으면서 사무엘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다윗에게 안수하고 사울에게 안수해서 두 왕을 세우는 선지자로 성장을 하고 400년 동안 묶여있던 이스라엘의 식민지를 푸는 지도자로 성장을 하게 되는 겁니다. 모세야 모세야 부르시죠? 목동 모세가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 말씀을 듣고 사도 바울은 핍박자요 포행자요 훼방자에서 세계적인 복음 전하는 목사요 선교사요 교수로 또 신학자로 거듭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겁니다. 오늘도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음성이 들리기까지는, 이 음성이 내 심령에 들려지기까지는 아직 성장하려면 멀었어요. 이 음성이 들려질 때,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성장할 수 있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차인표 집사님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인생이 어려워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러 갔다 그러대요. 차인표 누군지 알죠? 마침표 말고 차인표. <laughs> 그 영화배우 유명한 사람 있잖아요. 하나님 앞에 성전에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인표야 왜 이제 왔느냐, 내가 너를 기다렸다 그러시더래요. 그 음성을 듣고 그는 기독교인으로 거듭납니다. 정말 명실상부한 기독교인이 되는 거예요. 인수야, 내가 네 앞길을 축복해 주겠다는 그 음성을 듣고 이 김인수 장로님이 일어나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축복해 주고 계신다는 것. 주의 내 이름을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주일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9절 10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10절에 보면 사무엘이 이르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거기 줄을 그어놓으세요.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경종하겠습니다는 말씀이에요. 우리나라에 여러분 어떤 침례교회에 가면은 침례교회에 명상기도, 묵상기도를 하는 어떤 대표적인 침례교회가 있어요. 왜 그런 운동하는지 아세요? 왜 명상기도를 하고 묵상기도 하는지 아세요? 우리나라 사람은 말이 너무 많아요. 너무 많이 떠들어요. 근데 이분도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기도를 아무리 해도 하나님이 응답을 안 해주세요. 그 어느 날은 화가 나가지고 하나님한테 왜 하나님 내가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기도를 많이 하는데 응답을 안 해주십니까? 라고 따졌대요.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네가 언제 나에게 말할 시간을 줬냐? 네 말만 실컷하고 기도 시간에 일어나서 가버리는데 그게 뭐 기도냐? 내가 말하려고 그러면은 실컷 기도하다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일어서서 가버리는데 어떻게 내가 니한테 말할 수 있냐? 그래서 이 사람이 아, 기도라는 것은 하나님과 대화고 말하는 것만 포함이 있는 게 아니고 듣는 것도 포함된다는 걸 안 거예요. 그래서 제발 좀 들으라는 거예요. 제발 좀 들어라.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음성, 나를 위해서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제발 좀 들어라. 그래서 이 사람이 명상 기도회를 시작했는데 처음에 그게 될까 생각했는데 꽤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꽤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 회집을 하고 있어요. 놀라운 일입니다. 말을 많이 하는 것도 기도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도 기도입니다. 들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 새벽 기도 때 나와가지고 고요하게, 때로는 하나님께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어요. 고요하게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립니다. 내가 너를 축복하마, 너를 사랑하마, 내가 만나는 모든 교인들 축복해주마, 이곳을 출입하는 모든 백성들 축복해주마. 한없는 기쁨을 가지고 교회를 떠나서 갈 수가 있어요. 내 혼자 막 떠들다 가면 공허해요. 근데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면 속이 시원하잖아요. 그 여러분들도 듣겠나이다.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한번 받아봅시다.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듣는 마음을 가지기를 축복합니다. 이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그 19절 말씀 보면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세요? 그와 함께 계시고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온 이스라엘이 그를 선지자로 인정을 하고, 말씀 안에서 사무엘은 승리하게 되는 거다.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세상 이야기를 너무 들으니까 요즘에 유명인들이 자살을 많이 하잖아요. 하도 악플을 다니까 악플이 얼마나 많은지 연예인들 막 자살하잖아요. 돈이 많다고 강한 사람이 아니에요. 소유가 많다고 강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은 무너뜨릴 수가 없어요. 왜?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거든. 속에 나를 세우고 나를 일으키고 나를 새롭게 하고 나를 인정받게 하고 내 말이 이루어지도록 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는 거지. 그래서 사무엘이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아. 야, 너희들 잘못됐어. 너희들이 행동이 잘못됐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들에게 청천벽력을 내리실 거야. 그러면 하늘에서 우라라락 해서 막 과당당당하고 이 청천벽력 쳐요. 말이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여러분, 날 보세요. 말씀을 들을 때 내 말을 이루어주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돼요. 말씀이 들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말만 너무 하지 말고 말씀이 들려야 돼. 근데 그 말씀을 이름으로 나를 부르시고 내게 말씀하시는 하나님 듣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도로서 성장하고 인정받는 생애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